안녕하십니까. 박철호메밀티비 박철호입니다. 오늘 이백육십일 번째 영상에서 메밀과학에서는 쓴메밀겨 초미세분말의 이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쓴메밀겨의 초미세분말을 만들어 루틴 분해 효소로 촉매시킨 효소 반응물이 유효성분 함량 등 효과가 증대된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메밀식문화에서는 이탈리아에서 이용되고 있는 메밀 우유 파스타의 재료와 레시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쓴메밀겨 초미세분말의 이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연구는 중국 가남대 시아와의 연구원들이 공동으로 연구를 해서 이천이십이 년 엘더블유티 Food Science Technology에 발표한 내용입니다. 쓴메밀겨는 플라보노이드 glycoside를 건강 이점을 갖는 aglycone과 에틸루티노사이드로 전환하는 내생 루틴 분해효소, 즉 알디이를 함유합니다. 이 연구는 쓴메밀겨에 대해 미세분말화와 내생 루틴 분해효소 촉매를 결합한 연구입니다. 쓴메밀 품종 징크효소 오 종자를 분쇄해 이백오십에서 사백이십오 마이크로미터 크기의 체망으로 걸러 껍질을 분리해 겨를 얻었습니다. 볼 밀로 쓴메밀겨를 이백 알피엠으로 십 분, 삼십 분, 육십 분 세 가지로 분쇄했습니다. 분쇄하지 않은 겨를 대조구로 했습니다. 조사 항목은 입자 크기 분포, 수분 및 기름 보유력, 수분 용해도 등 이화학적 성질, 스캔 전자현미경 분석, 색도, 겨 추출물로부터 플라보노이드 glycoside, aglycone, 에틸루티노시드 분석, 총 플라보노이드 함량, 루틴 분해 효소 활성, 항산화 활성, 알파글루코시드 저해 활성, 분자 결합 시뮬레이션 등을 조사했습니다. 겨 추출물은 겨 영 점 일 그램에 리터당 이백 밀리리터 에탄올 농도 영 점 오 밀리리터를 섞어 효소 반응시킨 것입니다. 분쇄 시간의 입자 크기 분포에 대한 영향입니다. 이 표에서 디 사십삼은 부피로 잰 평균 직경, 디 삼십이는 표면으로 잰 평균 직경, 디 십은 십 퍼센트 누적 부피의 최대 부피 직경, 디 오십은 오십 퍼센트 누적 부피의 최대 부피 직경, 디 구십은 구십 퍼센트 누적 부피의 최대 부피 직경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디 오십에 해당하는 입자의 분쇄 시간별 입자 크기인 무처리 삼백오십구 마이크로미터, 십 분 이백삼십구 마이크로미터, 삼십 분 백육십팔 마이크로미터, 육십 분 사십오 마이크로미터 크기의 입자로 초미세 분말의 물리적 성질, 루틴 분해효소 활성, 항산화 활성 등을 조사했습니다. 왼쪽 그림 A는 분쇄 시간별 쓴메밀 초미세 분말의 형태입니다. 십 분, 삼십 분, 육십 분, 그리고 무처리. 그리고 아래, 아래 그림 B는 초미세 분말의 스캐닝 전자현미경 사진인데 윗줄은 백 배, 아랫줄은 오백 배의 배율로 촬영한 것입니다. 분쇄하는 동안 강력한 기계적 힘에 의해서 입자 크기가 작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쓴메밀 겨의 입자 크기별 물리적 성질인데요. 색도를 나타내는 L값은 입자가 작아질수록 높아져 사십이 마이크로미터 입자가 칠십사 점 사로 가장 높았습니다. 이것은 가루의 입자 크기가 작아지면 가루의 표면적이 증가해 빛을 더 많이 반사시켜 색이 밝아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면 A값은 사십이 마이크로미터 입자가 사 점 일로 가장 작고 B값은 십육 점 영으로 가장 높은데 이것은 분쇄하는 동안 화학물질의 분해 및 산화에 기인하는 것입니다. 분쇄 시간이 길수록 화학 반응이 더 역동적이 되어 녹황색 빛을 띠게 됩니다. 저 입자 크기의 감소는 수분 보유력, 즉 더블유에이치씨와 기름 보유력 오에이치씨의 감소를 가져와서 사십이 마이크로미터 입자가 가장 낮습니다. 이것은 초미세 가루화가 다당류 고리를 파괴해 소화에 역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입자 크기 감소는 수분 용해도, 즉 더블유에스를 증가시키는데요. 따라서 더 작은 입자를 갖는 쓴메밀 겨로부터 더 많은 양의 유효 성분이 물에 녹아나올 수 있습니다. Swelling, 즉 부품 정도도 입자 크기가 가장 작은 사십이 마이크로미터 입자가 그램당 일 점 영 밀리리터로 가장 낮았습니다. 초미세 분쇄와 효소 처리에 따른 식물화학 특성입니다. 표에서 윗단은 루틴 분해효소, 즉 알디이의 촉매작용이 없는 경우, 아랫단은 반대로 루틴 분해효소 촉매작용이 있는 경우인데요. 루틴 분해효소 촉매작용이 없는 경우 루틴 등 폴리페놀의 화합물의 함량이 가루 입자가 작을수록 높아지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반면 루틴 분해효소가 촉매작용하는 경우에 입자가 작을수록 루틴과 캠페롤 쓰리 루티노시드 그리고 총 폴리페놀 함량은 감소하고 퀘르세틴, 캠페롤, 에틸루티노사이드는 증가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입자가 작을수록 루틴 분해효소 활성은 감소합니다. 이 표는 쓴메밀겨 초미세 분말의 항산화 및 알파글루코시드 저해 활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루틴 분해효소 촉매가 없는 경우 입자가 작을수록 디피피지 자유기 소거능, 에이비티에스 자유기 소거능, 에프알에이피 활성은 증가하고 루틴 분해효소 촉매가 있는 경우에도 입자가 작을수록 항산화 활성과 알파글루코시드 저해 활성이 증가하는데 촉매가 없는 경우보다 그 정도가 훨씬 더 높습니다.
알디, 즉 루틴 분해효소의 촉매가 있는 경우 사십이 마이크로미터 입자의 항산화 활성은 무처리에 비해서 디피피에이치 자유기 소거능 일 점 오 배, 에이피티에스 자유기 소거능 네 배, 에프알에이피 활성 두 배, 알파글루코시다제 활성 두 배 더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은 루틴, 퀘르세틴, 에틸루티노사이드의 분자결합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림에서 녹색은 루틴 등 세 가지 화합물을, 그리고 청색은 알파글루코시다제의 소수성 구멍, 적색은 수소결합을 나타냅니다. A 그림은 루틴으로 에이엘에이 이백구십이 등 여섯 개의 아미노산 대사 잔여물로 H 결합을 형성합니다. C는 퀘르세틴인데 가장 높은 결합 에너지로 알파글루코시다제와 가장 강한 수소결합을 나타내고 에이에스엔 이백오십구 등 네 개의 대사 잔여물과 H 결합을 형성합니다. E는 에틸루티노사이드로서 티알피 백육십사 등 세 개의 아미노산 잔여물과 H 결합을 형성합니다. 결론적으로 퀘르세틴을 위해 계산된 예상된 free energy가 루틴과 에틸루티노사이드보다 더 높습니다. 루틴 분해효소 촉매 후 탈당화 산물인 퀘르세틴이 주된 알파글루코시다제 저해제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더 작은 입자 크기의 쓴메밀겨는 루틴 분해효소 기질과 접촉할 기회가 더 많은 기회를 가지고 증가된 항산화활성과 알파글루코시다제 저해활성을 갖는 효소 산물을 더 많이 가져다 줍니다. 따라서 초미세 분말과 루틴 분해효소의 변경은 고부가가치를 갖는 쓴메밀겨 제품을 개발하는 데 실현 가능한 기술입니다. 미세화한 쓴메밀겨를 알코올 음료와 빵 제품 생산에 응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